미국의 관세 정책은 미국 경제가 무역 적자가 좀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불가피한 조치로 보여집니다만, 또 반대로 달러의 어떤 영향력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다른 통화를 갖다 거래를 늘린다는 거죠. 그들만의 뭐 어떤 중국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무역 적자를 이렇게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관세를 갖다가 이렇게 매겨가지고 그것도 이렇게 비싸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미국에서 생산하라 이거죠. 어떤 기업, 전 세계 어떤 기업이든. 그러면 거기서 일자리가 늘어난다 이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미국의 물가가 상승하는 부분 또는 그래서 미국이 또 다른 나라도 그것도 반대로 국채, 국채가 아니라 다른 나라도 어, 역시 관세를 매김으로 서로 거래가 원활하지 않게 되죠. 다른 나라도 자기 나라 거 쓰라고 그러죠. 쓰거나 다른 나라끼리 관세를 낮춰주는 다른 나라끼리 거래를 하게 되죠, 보통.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전 세계 어떤 이렇게 수출, 관세로 인해서 수출 가격이 높아져 경쟁이 안 되는 데는 미국으로 들어가서 사업을 하겠습니다만은 단기간 내에는 미국에 갑작스럽게 부지를 구한데 엄청난 자금을 구한다든지 어, 그걸 효과를 나타내지 못합니다. 보통 공장 하나 짓는데 뭐 보통 몇 년 걸립니까? 삼 년 안에 질 수 있습니까? 오 년도 걸릴 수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트럼프 임기 내에는 이게 좀 뚜렷이 효과를 나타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다만 이렇게 외국에 주문을 내든 게 뭐 이렇게 뭐 애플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생산을 하고 있죠. 이렇게 스마트폰을. 그러면 그거를 다른 나라, 그 관세를 피해서 다른 나라로 이전하거나 국내, 국내에서 자동 생산을 통해서 해서 어, 그 부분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미국 시장에만 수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서 <clears throat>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어, 전반적으로는 물가를 미국 상품이 이렇게 소비자 물가와 관련이 있어서 중국 상품은 미국 물가를 상당히 올리리라고 생각합니다. 경기를 그럼 소비를 잘 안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어, 위축시키는 이런 부분이 있다 하겠습니다. 소비를 안 했을 때 거래가 활성화되지 못함으로써 부동산 또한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어, 이렇게 국민들이 자기 국민들이나 기업이 장사를 잘해가지고 돈을 자기 자본이 많아졌을 때 그걸 가지고 이제 여유 자본으로 부동산을 투자에 들어가거나 주식시장에 채권 시장에 들어가거나 이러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형태로든 이렇게 자본을 축적하지 못했을 때 이 부분은 일시적으로는 뭐 어떤 인위적인 이런 방법을 통해서 잠시 올라갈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기업이나 어떤 국민들이 자본을 축적하는 식으로 유도를 해줘야 되고 서로 간에 국내 간에도 국내에서 서로 사고 파는 것을 많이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미국이 트럼프 임기 내에서뿐만 아니라 미국이 지속적으로 해야 될, 국내에서 서로 많이 팔고 사고팔고를 많이 하게끔 유도를 해줘야 된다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러면 당연히 부동산이 올라가죠. 상업용 부동산도 활발해지고 왔다 갔다 이렇게 어떤 온라인 업체 하나만 딱 의존해서 거기에만 매출이 일어난다면 나머지 백 명은 다 굶어 죽으라는 얘기입니까? 아니죠. 그래서 오프라인, 오프라인 쪽에서 경기가 활성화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 부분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미국의 부동산을 앞으로 이게 미국의 고속철이나 이런 철도역을 놔가지고 유럽 횡단철도처럼 해가지고 역을 만들어서 테마를 만들어서 관광상품으로 해서 하면 유도를 하면 전 세계 그 투자가 굉장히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미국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도록 미국의 달러라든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그 해외로 나갔다. 그러면 그거를 벌어들이기 위한 다양한 방법이 필요한데요. 미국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조치, 뭐 관세를 갖다가 이렇게 매겨가지고 미국에 생산할 수밖에 없게 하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 있습니다만은 다른 나라도 어떻게 덩달아서 관세를 매겨버리기 때문에 거래 위축과 더불어서 여기서 주문하던 <clears throat> 거래 위축과 더불어서 어, 소비자 물가를 상승시켜서 경기를 이렇게 위축시키는, 경기를 축소시켜서 냉각시키는 그런 부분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주요 기업이 이렇게 거래가 관세로 인해서 원활하지 않고 이익이 증가하지 않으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뭐 그 반대로 어, 미국 국내에서 어, 자기 생산하는 데는 이익을 오히려 많이 볼 수도 있는 부분이다. 그러나 중국 상품이 미국 소비자 물가하고 직접적으로 관련이 다 돼 있는 것 같아요. 하나부터 열까지 월마트도 그렇고 아마존도 그렇고 중국 상품이 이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그게 결국에는 미국의 기업이 에, 국내 안에서 보다 많이 팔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 국민들이 자국의 상품을 또는 자국의 기업의 상품을 많이 구매를 해주면, 또는 미국 국내에서 생산한 상품 많이 구매해주면 일자리가 활성화되고, 어, 그로 인해서 어, 경기가 이제 이렇게 어, 자본이 축적으로 사람들이 기업이나 자본 이렇게 사람들이 자본의 축적으로 유도가 되고, 그래 덩달아서 주식시장, 채권시장 남는 돈이 있으니까 투자하려고 그러죠. 여윳돈이 있으니까. 여윳돈이 없으면 투자를 할 수 없는데요. 부동산에도 투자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 그래서 경기 활성화에 모든 관세 정책이 됐든 미국의 정책은 어, 미국 내에서 서로 사고팔고를 많이 해야 된다. 이 부분이 해외 나가서 사고팔고를 이렇게 해외 나가서 소비를 해봤자 소용이 없거든요. 그래서 미국 내에서 많이 사고파는 이런 쪽으로 가야지 정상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시에 해외에서 이게 그 미국이란 나라에 투자할 수밖에 없도록 어, 그렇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한 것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달러 체계를 지키는 거겠죠. 달러 체계를 지켜서 음, 뭐 그 해외 시장에 나갔던 자금들이 이렇게 수익을 거두어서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런 부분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자본 거래에 있어서 자본 거래에서 상대방의 증시, 뭐 채권 시장 이런 데 들어가서 어, 들어오는 돈이 이 무역 손실액을 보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미국이 달러를 어, 국채 부분이 현재 지금 되게 문제가 있는 게 민간 부분에 빚을 지고 있잖아요. 타인에게 빚을 지고 있단 말입니다. 자기가 자기에게 빚을 지면 제로로 만들 수 있을 텐데요. 미국이 이게 가장 심각한 문제가 이 부분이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국채를 그냥 통화 찍어서 이렇게 흡수하고 언론에는 발표하지 않고, 원래는 뭘 쓸데없이 발표니까 밝힙니까? 그래서 그래서 미국의 그 사실상 빚을 제로로 만들 수 있는 그 부분이 미국 경제를 안전하게 하고 전 세계 투자를 미국으로 유도하는 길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미 달러를 국교, 국유화 시켜서 그걸로 이제 이렇게 파운드화를 좀 사줘야 된다. 미국이, 영국이 다시 제이의 산업혁명을 일으킬 때까지. 당연히 이제 영국도 만성적인 무역 적자를 언제든지 돈 언제 계속해서 돈 찍어서 살 수는 없는 거거든요. 영연방 해가지고 이렇게 영연방이 총 몇 개일까요? 꽤, 꽤 많은데 너무 놓치기에는 아깝죠. 음, 유럽 쪽으로 가면 사실상 해체돼서 가는 부분이 스코틀랜드 해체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영국이라는 나라 공중분해도 사실상 그 이제 미국이 같이 갔을 때는 이게 그 같이 힘을 발휘할 수 있지만 국제사회에서도 유럽의 한 나라로 전락을 하게 되고 영국 경제가 따라서 무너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영국이 더 문제예요. 제가 보기에는 미국도 미국이지만은 미국도 지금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국채 보유에 대해서 또는 상업용 부동산에 대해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과연 살아남는가 했을 때 은행들이 손실을 계속 미국에서 주요 은행들이 손실을 받고 또 전 세계에 투자하는 은행들과 이런 데도 기관 투자금도 손실을 많이 봤다. 이것이 금방 해결됐을까라는 것이죠. 이걸 해결하려면 장기적으로 미 국채를 보유해야 되는 이런 어, 구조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보유해도 부도나지 않는, 그래서 손실을 적어도 손실이 나거나 그러면 키보드로 돈을 찍어서 사는 세계로 <laughs> 가셔야죠. 그래서 달러 체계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이제 올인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무역에 있어서 이게 미국에 있어서 가장 이렇게 미국의 국가 생존을 위해서는 필요한 부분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단순히 관세 정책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랍니다. 금융이 만약에 파국으로 간다면 미 달러가 어, 보유하고 있는 나라, 나라, 나라의 은행마다 다 손실을 보게, 국내 은행과 기관 투자가들이 손실을 본다면 미국채를 보유함으로써 상업용 채권이라든지 이런 파생 상품에 대해서, 채권에 대해서 손실을 본다면, 그렇죠. 아무도 보유하지 않을 텐데 미국의 금융자 금융 부분에 힘이 무너진다는 점에서 이거는 미국이 가장 심혈을 기울여야 될 뿐, 한가하게 관세 정책할 게 아니라 한가한 거죠. <laughs> 당장 금융 부분에 있어서 달러 체계가 붕괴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해결하는 게 달러 체계의 내적인 구조와 외적인 구조, 국가 통화로 전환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영국도 같이 살려줘야 되고요. 영연방이 몇 개국인가 봅시다. 영연방이 오십육 개국인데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놓치기엔 너무 아깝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영국이 더 영국에 있던 금융기관이 유럽으로 빠져나가 있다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래서 언제까지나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네. 무역 적자가 계속되면은 돈이 빠져나가는데 그 나라 통화 가치가 형편 없어지거나 이런 애들인데, 형화가 형편 없어지면 어떻게 되죠? 네, 외국 사람들이 파운드화를 안 사죠. 파운드화 표시 국채도 안 사고 이게, 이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제일 문제가 된다. 미국채도 마찬가지고요. 금융 진짜 한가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관세 정책에 올인할 게 아니라 어, 미 달러를 국유화시키고 그것을 영국을 살리는, 저는 되게 위험한 상황으로 가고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clears throat> 한가하게 관세 정책으로 올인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이게 그렇죠. 문제가 있는 거죠.